자, 이거 부연 설명이 좀 필요한데 2차로 갔다가 3차로 한번 가봅시다.
네.
Ax 제곱 bx c는 0이다. 얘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합시다.
예.
그러면 여기에서 x제곱으로 나누면 나누기 x제곱합니다. 그럼 얘는 a가 되고 x분의 b가 되고 x제곱분의 c가 되고 이렇게 되겠지.
네.
얘는 근이 뭘 것 같아?
X제곱분의 알파가 아닌데.
그 알파 베타인가? 아니,
알파 베타.
왜? 생각 안 나. 이 차이는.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헉! 요.
아니에요.
응.
나눔 1, 2 써주세요. 아닌가요?
맞나?
아,
여기다가 똑같은 걸 나누었을 뿐이잖아.
맞아요. 맞네요.
나누기 3으로 했다 생각을 해봐.
맞네, 맞네요.
나누기 3 했어. 해가 변하나?
아니요.
뭐 아니잖아.
맞죠?
둘 다 알파 베타지.
예.
맞지? 그럼 얘를 한 번 더 적을게. 얘랑 똑같은 식이야. C에 x분의 1의 제곱 b에 x분의 1 더하기 a는 0이다. 똑같은 거 적었으면 얘는 알파 베타지.
네.
그럼 이제 얘를 잘 쳐다보면서 C에 뭐 t라고 해볼까? 그냥 x 해볼게요. C의 x제곱 b의 x 더하기 a는 0이다. 어리버리들이 x 하면 또 모를 수 있으니까 네모라고 해볼게요. 네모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
알파 베타.
알파 베타 되려면
이 식이 만족하려 그러면
알파분의 2.
여기서 x가 알파 베타가 여기 들어가면 얘가 네모인 거잖아.
네, 알파분의 1.
네.
그럼 여기에 네모는 뭐가? 알파분의 1이랑 베타분의 1이지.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네.
그러면 네모를 다시 원위치를 해서 cx제곱 bx 더하기 a 하면 얘의 근은 뭐가 되겠다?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계수를 뒤집으면 근은 어떻게 된다?
역수.
역수가 된다. 본 적은 있죠?
오, 맞네. 네모는 제곱.
그러면 이건 한 번에 해봅시다. 3차 ax 3승 더하기 bx의 제곱 cx 더하기 d는 0이다. 이 근이 알파, 베타, 감마다.
알파 베타 감마.
나누기 하면 a 되고 한 이 정도 과정으로 와볼까? C에 바로 갑시다.
네모 세제곱.
이해할 테니까. C의 x의 3승 아니다. 한 번만 요 과정만 한번 적고 갈게요. 나누었을 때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과정 나누었습니다. 그러면 나누고 나서 얘를 먼저 적으면 d에
D x분의 1의 3승.
x분의
x분의 1의 3승 c의 x분의 1의 제곱 b의 x분의 1 a는 0이다는 같은 식이니까 얘는 알파 베타 감마잖아.
C x분의 1 제곱. B x분의 1 A
네.
그럼 동그라미를 x로 바꾸어 적으면 dx의 3승
dx 제곱 cx
cx
cx의 제곱 bx.
3승 제곱 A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감마분의 1.
고등학교 1학년 때 그 다항식 할 때 했던 내용이에요. 기억을 되살리고. 자, 이렇다 이렇다. 그러면 얘를 여기로 데리고 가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 Ax 제곱에 마이너스의 bx에 더하기 c가 0보다 작다를 그림으로 생각을 해보면 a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두 근의 합은 양수고 두 근의 곱도 양수니까 뭐가 근이 알파 베타가 이런 형태로 생길 때 알파고 베타다 이렇게 생각을 하자고.
네.
맞죠?
예.
그럼 이 자체만 보면 알파랑 베타가 이런 해집합을 가지겠죠.
네.
그러면 얘를 쳐다볼 때 뒤집어져 있죠. 계수 반대네. 맞죠? 그렇다면 얘를 보면 바로 cx제곱에 마이너스 bx 더하기 a가 0보다 작다는 뭐가 되겠다?
베타분의 1에서 알파분의
베타분의 1이 작다라고 장담할 수 있나?
베타가 크잖아.
크잖아요. 저렇게 크다고 적어놓은 거 아니에요?
진짜?
양의 실수니까.
마이너스 1이고 2면 어떡할래?
아, 베타는 상관없고.
알파 베타는 모르잖아.
네.
그러면
아닌데? C 양수니까.
곱은 양수.
아, 그럼 양수 돼야 되겠네.
그럼 베타가 더 큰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생각해보면 우리가 헷갈리니까 양수 양수일 때 음수 음수일 때로 나누어서 음수 음수는 되나? 안 되나? 아, 무조건 양수네요.
음수 음수 해봤는데 베타분의 1 알파분의 1.
그러니까 양수니까 두 근의 합이 두 근의 곱이 양수니까 무조건 둘 다 알파 베타는 현재로서는 양수겠죠. 양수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양수 양수니까 뒤집으면 베타분의 1
알파분의
알파분의
x랑 알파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
네.
맞죠? 얘랑 얘랑 뭐가 더 오른쪽에 있을까? 알파 베타 중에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중에 누가 더 클까?
A가
그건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그걸 모르지.
네.
그럼 1 기준으로 생각을 해야지. 얘는 0 기준인 게 아닌 거잖아. 왜? 알파 베타가 양수라는 조건은 이미
있어요.
있어요.
여기서 주어져 있으니까.
예.
그러면 해가 존재하려 그러면 만약에 알파 베타가 알파가 1보다 커서, 자, 기역 자리가 여기 기역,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될까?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할게요.
A가 더 커요.
그러면 A는 여기에 생기고 A는 여기서부터 여기 생기고 B는 여기 생기겠죠.
네.
네.
여기 1이 되고
예.
여기 0이고.
네.
이해됩니까?
네.
둘은 교집합이
없어요.
없어요.
없지.
예.
그 다음에 니은
1보다 작을 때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알파 베타, 알파 베타 1이 된다 그러면 A가 여기 생기고 알파 베타 A 여기에 1, 그 다음 여기 베타분의 1,
때 알파분의
여기 알파 베타분의 1, 여기 알파분의 1, 교집합이 없다.
B 없어요.
없어요.
그렇다면 둘 중에 하나는 1보다 크고 둘 중에 하나는 1보다
1은
작아요.
작아야지만 되겠다가 우리가 원하는 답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알파 베타를 우리가 지어낸 거잖아.
네.
그럼 알파가 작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어떤 게 답이 되겠다? 작으면 알파랑
1 베타
베타랑 이런 형태가 되면 되겠네.
네.
얘를 그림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돼? 여기에 1이 있어야 되죠.
1.
이 그림을 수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하죠?
1은 그거 0보다 작다.
fx가 이거지? F1은 뭔가요?
A 마이너스 B 더하기 C
마이너스 저
A-B C가,
더하기 C.
0보다 작다. 와, 이거 인사 이거
그래서 B가 넘어가니까 이렇게.
대박이네.